네, 라이트쎈 중학교 2학년 1학기 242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2의 3승은 A로, 3의 4승은 B로 했는데요. 288의 세제곱을 이 A와 B를 이용해서 나타내라 이 말이거든요. 288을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요. 소인수는 아니지만 쌤은 그냥 일단 4로 나눠볼게요. 8로 나눠볼게요. 그러면 여기 4가 2가 2번, 8은 2가 3번이니까 아, 2가 총 5번 있었고 9는 3이 2번이니까 아, 이런 수였구나. 근데 288인데 거기 전체에 세제곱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2의 15제곱, 3의 6제곱이 되는 거거든요. AB를 사용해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2의 세제곱이 5번, 그리고 3의 6제곱은 3의 4제곱에 3의 제곱이잖아. 그치? 2의 3승이 A였으니까 A 5제곱에 3의 4승 B니까 B에다가 거기에다 9를 곱하는 거네요. 아, 9A의 5제곱 B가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